타석의 일 번 타자 김혜성 선수입니다. 낮은 공을 받아 때렸고 삼 루수 잡았습니다. 일 루에 일 루에서 세이프.
상당히 가볍게 잘 때려냈습니다.
타석의 이 번 타자 등번호 사십일 번 선수입니다. 노아웃 일 루 찬스.
워낙 파워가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어설프게 변화구가 스트라이크 존으로
노아웃 주자 일 루입니다.
볼넷을 각오하고 변화구를 선택을 할 것인지 결정을 해야 됩니다.
주자 뜁니다. 강한 타구 높게 멀리 담장 밖 넘어갑니다. 투런 홈런.
유리한 카운트에서 빠른 볼을 놓치지 않고 좋은 타구를 만들어냅니다.